포항시립미술관에서 개최하는 한국근대미술 봄이 와 있었다는 그 구한말 일제강점기부터 한국전쟁 이후 동시대에 이르기까지 우리나라 근현대 작가 총 40여 명이 함께하는 전시입니다. 질곡의 한국사를 거쳐내며 결코 창작의 열정을 저버리지 않았던 예술가들의 용기 있는 삶을 통해 코로나19로 힘든 시대를 극복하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용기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코자 마련한 전시입니다. 자, 보시는 이 작품은 배운성의 가족도입니다. 우리나라 유럽 유학 1호인 배운성이 1930에서 35년 유럽에 체류할 당시 제작한 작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작품은 1935년 독일 함부르크 민속박물관에서 개최된 개인전에 소개된 바 있기도 합니다. 한옥을 배경으로 17명의 가족을 그린 초상화입니다. 다소 경직된 자세와 그 다음에 한 곳을 응시하는 모습에서 어떤 가족 사진을 기반으로 작품을 제작한 것이 아닐까라고 추정을 합니다. 이 작품이 발견될 당시 우리는 이 작품이 백운기라고 하는 배운성이 모셨던 주인댁, 당시에 서울갑부 백인기의 가족을 그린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했지만 그 이후에 배운성이 그린 다른 작품에서 보여주는 인물들 속에서 어머니의 모습이나 누이, 형님들과 이곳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굉장히 흡사한 것을 보아 아마도 배운성이 멀리 타향에서 고국을 그리워하며 함께하지 못했던, 그리고 풍요로운 삶을 꾸리지 못했던 자신의 가족을 조금 더 행복한 모습으로 그려낸 이상화가 아닐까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작품을 보시면 당시의 어떤 의복, 그 다음에 어울리지 않는 그 한복의 구두, 그 다음에 서양식 찻잔, 그리고 이국적인 어떤 반려견들을 통해서 당시의 상류층의 어떤 삶을 엿보는 재미 또한 있습니다. 심산 노수현의 실록입니다. 우리나라 등록문화재 531호인 이 작품은 비단의 수목채색으로 그려진 대작입니다. 친숙한 농촌 풍경을 굉장히 사실적인 색채감과 섬세한 묘사로 그려내고 있는데요. 그 당시 서구에서 유입되었던 서구식 투시법과 원근법을 적절히 활용하여 근경에서 원경까지 굉장히 자연스럽게 화폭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보시면 근경에 묘사된 나무, 바위, 물, 농가 등은 굉장히 입체적으로 살려내고 있는데요. 이러한 화풍의 변화, 다시 말해서 그 당시 어떤 전통 회화에서 근대 산수화로 화풍이 변화하는 그 과정을 여실히 보여주는 근대 산수화의 걸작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작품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작품은 임옥상 작가의 대한민국 헌법입니다. 임옥상 작가는 미술의 사회적 기능과 역할에 관심을 두고 대중과의 소통을 도모하며 실천해온 예술 활동가입니다. 오랫동안 우리의 삶, 그리고 자연, 땅, 하늘 등과 같은 주제에 관심을 두고 서사적인 작품을 이어왔는데요. 임옥상 작가의 대한민국 헌법은 그 수려한 산수 이미지와 일필휘지로 써내려간 대한민국 헌법의 부분을 그 철로 제작한 작품입니다. 그 임옥상 작가는 이 작품을 제작할 당시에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야망과 문명을 결정적으로 가르는 것이 글자의 탄생이라고 본다. 하나의 획이 글자의 출발이다. 그림과 글씨, 시 역시 마찬가지다. 그런 시서와 전통을 되살리고 싶었다. 이러한 작품을 구상하다 헌법이 떠올랐다고 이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당시 임옥상 작가는 헌법에 담겨있는 헌법 정신을 되새겨 우리의 권리와 의무를 다시 한번 성찰할 것을 강조하며 이 작품을 제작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보시는 이 작품은 권진규의 테라코타 영희입니다. 영희는 당시 그 권진규의 집에서 잔심부름을 해주던 소녀입니다. 그 권진규는 이처럼 그 자신의 주변 인물을 주제로 많은 작품을 남겼는데요. 그 이유는 대상이 가지고 있는 그 인물의 개성보다는 그 인물의 내면을 담고자 했던 그 작가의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인간과의 그 대상과의 직접적인 어떤 관계 형성 없이는 그 내면성을 표현할 수 없었다고 보았던 권진규는 그러한 이유로 자신의 주변 인물을 작품화했습니다. 권진규의 조각은 그 장식성을 배제하고 그 다음에 인물의 어떤 이목구비를 중앙으로 집중시키며 그 부동의 자세로 굉장히 정제된 모습으로 담아내고 있는 것이 특징적입니다. 여기서 발현되는 긴장감과 그 다음에 엄숙함은 다시 말해서 인간이 그 영혼을 갈구하고 있는 그 이상적인 세계를 지향하는 인간을 담아내고자 했던 작가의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이를 통해 권진규는 그 인물의 개성보다는 영혼으로의 회귀를 갈망했던 인간의 어떤 근원적인 열망을 담아내고자 했습니다. 이 작품은 정창섭의 묵고 넘버 99203입니다. 그 캔버스에 닭으로 제작한 이 작품은 한지의 재료인 닭 반죽을 그 화면에 얹고 그것을 두들기고 매만져서 자국을 내어 마치 부조처럼 제작한 작품입니다. 작가는 그 캔버스 위에 닭종이를 얹고 그것을 두들기고 펼치면서 매만지면서 작품을 구현하는데요. 이때 손과 닭의 직접적인 어떤 접촉은 작가와 어떤 재료 사이에서의 어떤 일체감을 유발하면서 물화합일의 경지에 이르게 합니다. 이는 물질과 작가 자신 그리고 물질과 마음, 겉과 안이 하나로 융합되는 것입니다. 그 닭의 재료에서 가지고 있는 그 섬유질의 실선들은 그 화면에서 리듬감을 형성하고 그 건조 과정에서 생기는 우연한 형태들은 그 다양한 작품의 어떤 연출을 가능하게 합니다.
작가는 결코 이 결과를 예측할 수 없으며 다만 자신의 조형 의지를 버림으로써 그리고 우연에 내맡김으로써 그 재료의 물성이 극대화되도록 합니다. 그 결과 절제된 단색 표면이 자아내는 고요함 속에서 우리가 작품의 물질성 그리고 거기서 응축된 시간과 광경이 펼쳐내는 자연을 감상하도록 합니다. 한국 근대미술 봄이 와 있었다는 총 40여 명의 작가들과 함께 한국 미술의 진면목을 살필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와 함께 한국 근대미술 자료와 한국영상자료원에서 제공받은 한국 근대 흑백 영화도 함께 상영하고 있습니다. 연계하여 교육체험전 모도리 예술가를 통해 전시의 이해의 폭을 넓히기 위해서 다양한 체험도 준비하였습니다. 포항시립미술관은 코로나19 방역수칙에 의거해서 운영하고 있으며 사전 예약제를 통해서 적정 인원을 수용하다 보니 그 어느 때보다 안전하고 쾌적하게 그리고 또한 여유롭게 전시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 용기 있는 삶이 빚어낸 예술가들의 작품을 통해 지친 오늘을 이 전시를 통해서 위로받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